17반 좀 걷어가지고 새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문준서 선수 진짜 야 저기 요즘에는 저거 방글라데시아나 이쪽에서 저렇게 안 합니다.
보통 이제 헌옷수검, 그러니까 이거 좀 심한 얘기일 수 있는데 헌옷수검에서
근데 문제는 김효상 선수가 오늘 안 보이는데 야 이거 저는 김효상 선수가 아니요 근데 압도를 해야 됩니다.
이 라인업에서면 압도를 해줘야 되는데, 왜냐면 상대 3번과의 매치
사실상 예, 자기보다 다 작아요. 그리고 운동 능력이 이렇게 다 밀리는데 네 1쿼터 이후에 지금 김효상은 사라졌습니다.
1쿼터 첫 득점이었던 그
야
황순재 좀 셌습니다.
차라리 왕장원이 활동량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야 이거 뭔가요? 야 장지혁 첫 득점 하네요.
아, 좋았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왕의 아까 자꾸 저 초반에 좀 약간 절었던 모습 보여줬던 그 UBC의 장지혁 선수가 멋진 속공 득점 하나 해줬고요.
네, 요건 좋았네요. 어렵다고 봤거든요. 지금 공간이 작아서. 황순재 잘 뺐고요.
석점!
야 최규철 드디어 넣습니다.
아!
국가꽃 같은 선수죠. 한 번에 슛을 터뜨리기 위해 그만한 슛을 던졌나 보다. 최규철 국화꽃 같은 선수.
너무 던졌죠.
네, 국화꽃 최규철. 네.
보면은 사실 지금 황순재 선수가 하이랑 로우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는데 UBC가 그 페이크에 속고 있어요. 그게 문제인 게 어차피 안 쏩니다.
야, 이 선수가 어떨까요? 요거를 블락 뺐고요.
아, 블라이 막혔습니다.
야, 나이스 패스였어.
아!
야!
야, 이거 센스 좋았네요.
왕장원!
왕입니다.
왕장원 선수 잘했네요. 야, 이거.
자, 사이드 황순재.
네, 오래돼서 그렇다는데. 오래됐다고 유니폼 저렇게 된 건 처음 봤습니다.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저거는
아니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저 10년 된 유니폼도 저거보단 덜하죠. 들어갑니다.
좀 언더. 네.
밀렸는데, 최규철 오늘, 야.
근데 또 없으면 안 되는 플레이입니다. 지금 제일 쏠쏠한 플레이 보여주는 게 황순재랑 더불어 최규철입니다. 근데 무리할
근데 공격은 많이 했는데 확률은 솔직히 전성기, 네.
필요는 없는 거죠.
선배 김경민을 따라가는 게 아닌가. 김경민하고 강덕호를 따라가는 게.
아, 박스아웃 좋아요, 황순재.
나옵니다.
황순재 없었으면 10점 차로 졌을 겁니다, 지금. 아, 똥창! 근데 지금 황순재 선수는 그 누구도 욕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UBC의 12번 선수가 아쉬운 게 이창선 선수인데 아까부터 보면 패스도 좋고 열심히 뛰고 수비도 좋은데 득점 마무리 부분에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요것도 제가 볼 때 바스켓볼 나왔어도 이상하지 않은 거였거든요. 전혀 파울 라콜 불리고 플레이가 충분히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날려버렸어요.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사실은 마무리가 돼야 되는 부분인데.
네, 저희를 갖다 운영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간히 있어요. 네, 문준석 유니폼도 저렇더니 약간 좀 네, 그렇네요. 자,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리바운드 잘 잡아줬고.
문준서 선수의 유니폼을 한번 사진 찍어 놓고 싶어요. 아마 유니폼계 아마 화석이 아닌가.
이거는 한번 글이 올라올 것 같아요.
네.
자, 리바운드 다시 해주는 UBC.
아니 어떻게 유니폼이 저렇게 될 수가 있죠? 야, 20년 동안 처음 봤어요. 좀 이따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아, 세탁기 기능이 아니라 뜯어지는 건 봤어도, 야, 저거 참.
저런 거 보통 바닷가에서 좀 오래 입거나 이러면
김효상, 예, 들어갑니다. 저희가 저기 누구죠? 문준서 선수 유니폼 가지고 얘기하는 사이에, 네.
이미 UBC는 2점을 넣어줬습니다. 자, 권현석 흔들어주기에는 너무 사람이 많죠. 자, 황순재 페이크 좋았고.
황순재, 야, 잘 뺐어요.
자, midline.
최규찬. 요건 잘 쌌는데, 네, 요건 잘 쌌는데 아쉽네요.
네, 이번 건 좋았어요. 조금만 그래도 슛에 대한 집중도가 높았으면 좋았을걸.
잘 빠졌고요. 요건 쏘나요?
아, 좋습니다.
야, 앞서갑니다.
UBC의 엘라스틴 1번 유현석 칸스 작전 타임입니다.
아, 카스 작전 타임 들어갑니다.
26대 17로 UBC 이제 드디어 9점 차로 리드를 하면서 자신의 페이스를 찾습니다.
야, 근데 이제 이화수 감독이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10 점점 막고 있습니다.
네, 맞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 그 노래 뭐지? 왜? 제목 뭐야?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틀림.
이화수 감독의 예감이 맞는지. 네. 그러니까 사실 칸스도 이 멤버들로 아마 조직력을 맞춘 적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해보는 것도. 아, 좀 짧고 짧고 굵네요. 칸스, 아?
<laughs> 괜찮아, 자신있게 하라고 하지만 저 유니폼은 자신이 없어 보입니다.
야, 네, 야.
아, 적나라하게 울고 있어요, 유니폼이. 바닷가에서 오래 입으면 보통 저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뜯어지는 건 많이 봤는데요.
삭아서 녹아내리는 건 처음 봐서.
네, 처음 봤어요. 저건 접착이 잘 못된 건데.
네, 어디서 만들었는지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하지 마세요. 괜히 또 문제일 수 있으니까.
<laughs> 유일하게 혼자 마킹이 없습니다. 그 회사에 마킹이 없어요.
아니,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저도 없다고 했는데, 권대영 팬인 줄 알았더니, 봤더니 있어요.
없습니다. 지금 있나요?
아니, 뜯어졌어요. 예, 이거 뜯어졌다고. 그래서 얘기 안 하겠습니다. 괜히 업체에 대한 또 계정.
<laughs> 알겠습니다.
야, 요거는, 야!
아, 좋습니다.
권희완!
권희원.
칸셀 저희 권씨집안 선수가 두 명이나 있네요.
권씨에는 잘생긴 사람들이 많다고 하죠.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네.
네.
근데 권희완은 잘생겼어요.
권영후라고 있어요.
아, 얘기하지 마세요.
예. 그분만 항상 권씨에서 배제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아, 권영석도 배제합니다.
아, 권영석도 배제인가?
권영석, 표현 자신 있네요.
파울입니다.
문준석, 예, 해외에 오래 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파울이 좀 다소 좀 황망하네요. 자, 이제 문제는 이제 문준석 선수가 들어갔을 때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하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 노란색이 지금 저 위로 올라가네요. 자, 외곽에서 2점. 자, 리바운드 칸스 권영석.
장적 선수가 좀 더 수세,
황순재, 아, 막혔습니다. 자, 이건 가야죠.
어떻게 처리할까요?
아, 위험한 블락입니다.
자신감 있네요.
네.
UBC 이창선 선수인데, 어우.
권영석 선수 다소 위험한 파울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근데 위험한 파울이기도 했고요. 근데 문제는 저걸 달고 떠서 왼손으로 마무리 짓는다는 게, 이 선수 왼손잡이인가요?
오른손잡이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야, 왼손잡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오른손입니다.
좀 당황, 아까 좀 전에 오른손잡이네. 와, 근데 왼손을 저렇게 잘 떴나요?
네. 그 왼손을 자유자재로 아무렇지도 않게 잘 뜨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네, 풀업으로 해서, 그러니까 풀 속력으로 해서 풀업 해가지고 집어넣거든요. 이거 막 떴는데.
그리고 스텝 밟고 바로 왼손 레이업 들어가는데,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두 개 다 날렸네요?
쉽지가 않은데
두 개 다 날리는 게요?
가드가.
아, 좋습니다.
자, 사이드에서
자, 권요한. 근데 지금 UBC가 하이 포스트 안속을 잘하네요.
황순재, 권영석 석점.
권영석, 야, 어려운 슛이었는데
아! 야, 다소 어려웠는데
럭키죠. 아, 근데 UBC가 뭔가 잘하고는 있는데 경기는 압도하고 있는데 점수가 생각보다 잘 못 벌리고.
뭔가 벌리지를 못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자, 김효상이 사라졌다는 게, 아, 그렇죠.
아, 바로 보여줍니다.
김효상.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땐 저런 fadeaway 성의 슛도 쓸 필요가 없이 골밑 파는 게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약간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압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 허리 잡고 있고 지난주에 보여줬던 활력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라는 걸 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허리를 짚고 있잖아요.
내가 뭔가 안고 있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지난주의 모습과 완전히 다릅니다. 벌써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자, 사이드 여기서 올라가야죠.
권영석 잘 뺐고요. 황순재, 야, 황규철, 야,
아, 리바운드! 아, 이럴 거면 밖으로 빼거나 쏴야죠. 아쉽습니다.
이창선 어떻게 할까요? 마무리를 잘 뺐고요. 야, 이거를 저렇게, 야,
<laughs> 참으십시오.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고정하시옵소서.
아니, 그냥 간지러워서 그럴 건데 왜 부정합니까?
아. 자, 인사이드 여기서 밖으로 in and out 잘 됐고, 장지혁. 아, 좋았습니다. 아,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칸스.
자, 권영석 공을
아, 공을 못 만졌어요. 뜨거웠습니다.
임준석, 자,
이러면 또 황순재가 혼자 파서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힘들다는 말이죠.
네. 자,
아, 타이 텅텅 비었어요. 때리지 않고 황순재 외곽으로 권유아 석점!
권요한이 쏘나요? 안 들어가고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창성 갑니다.
자, 원샷으로 가겠다는 UBC의 벤치에서 얘기가 나왔고 점수 6점 차밖에 안 납니다. 크게도 벌어지지도 않았어요. 파울입니다. 컨택 상황에서 조금 밀었다는.
자, 팀 파울인 것 같은데 팀 파울인가요? 팀 파울 two shot인가요? 아니면 네 번째가 됐나요?
근데 이제 네 번째입니다.
이제 네 번째네요. 네. 자, 이제 다음부터 팀 파울 들어갑니다. 칸스. UBC
자, 공격 5초 남았습니다. 다소 빠르지만 자, 하나 할 수 있어요, 아직.
안 들어갔고요. 아니요, 끝났어요. 자, 쿼터 끝납니다.
쭉,
야, 저기 또 끼는 줄 알았어요. 황순재 어차피 끝난 거 들어놓고 던지는 저런 선수가 있죠. 자, 28대 20입니다. 28대 22로 UBC가 앞선 가운데 3쿼터 종료됩니다.
6점 차로 UBC의.
4쿼터입니다.